난 이쪽으로 이 길로 다시 들어가야 되니까 딱 하는데 요쯤에서 갑자기 뒤에서 확 이렇게 이러면서 팔다리를 다 꺾고.
네. 아, 경찰이. 오늘은 여기는 이제 김사랑 씨께서 납치를 당했던 장소에 제가 이제 직접 찾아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직접 와주시는 분도 없는데 참 고맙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이곳이 제가 납치되었던 장소라고 하셔가지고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보시면 알아요.
네.
이제 우리 친구네 집이 이쪽에 있어요.
네. 네. 네.
이쪽 이제 주택가잖아요, 이렇게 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오고 있는데 이제 전화가 딱 온 거예요.
네.
여기서.
네.
여긴 길 차가 다니니까 이쪽으로 내가 걸어온 것도 여기잖아. 여기가 보시 말고 여기가 자살할 장소예요, 이게.
네. 여기에서 위험하다고 이렇게 한 거예요, 경찰이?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전화가 딱 왔어요.
네.
삐리릭 전화가 와서 야, 너 어디까지 왔냐 이러잖아.
네.
치킨을 시켜놨으니까 치킨 먹으러 오라고 한 거 아니에요, 그날 당일에.
네. 네.
그래서 이제 내가 여기까지 왔다.
치킨 먹지.
아니, 전화가 여기 딱 오니까 그때 위치 추적이 딱 된 거예요. 자기네가 실종 신고를 냈잖아요, 경찰이.
아. 네.
실종 신고를 낸 이유는 나를 위치 추적해서 납치해 가려고 한 거예요.
네.
내 생각은 그래요.
네. 네.
여기서 그러니까 전화를 딱 받으니까 그게 위치가 추적이 딱 된 거예요.
네.
그러면서 갑자기 이쪽으로 차가 여기 요쪽 약간 넓잖아요.
네. 네.
경찰차가 세 대가 여기 바로 여기에 이 좁은 데 세 대가 이렇게 쫙 오고, 요 옆에 구릉에 여기에는
이 좁은 데서? 예. 네. 네.
그 스타렉스 같은 차 있죠?
아, 네, 네. 검은 스트레스 왔다고.
예, 그 까만 스타렉스 차가 온 거예요.
네. 그 차는 뭐 특공대 이런 거 아닌가요?
그 뭐 기동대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네, 기동대인지 뭐 특공대인지.
실은 그때 당시에는 여기에 파라솔이 하나가 있었어요.
네. 네.
이렇게 내가 한번 물어봐도 돼요. 여기 안녕하세요. 예, 여기 오래 근무하셨나요? 요 앞에 파라솔 같은 게 있었는데 지금은 치웠는가 보죠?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파라솔이 이렇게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경찰들이
네.
저기서 음료수를 하나 사가지고 오고 얘기 좀 하자는 거예요.
네.
난 가야 되는데.
예. 네. 치킨 먹어야죠.
근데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하자 그러면서 이제 와, 김사랑 씨 좋은 일도 많이 하시는 거 저희도 다 알고 있고요.
네.
상권 뭐 진흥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것도 저희도 귀동냥으로 다 듣고 있어요.
네.
막 이렇게 나를 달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야, 그거를 다 아는 놈들이 그 시장에 그렇게 고소고발하면은 그 뻑하면 기소를 올리고 그러냐.
네. 네. 음. 네.
나는 이제 경찰들 니네들 이제 아예 못 믿겠다.
네.
편파 수사하는 것 때문에 신땡땡이 나 고소고발한 애가 벌써 이제 코나에 상임이사까지 됐으니 내가 이제 뚜껑까지 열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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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조선일보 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정권 바뀌면 보자 이렇게 했어요.
네.
그러면서 옥신각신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 여기가 죽을 장소예요.
네.
여기 죽기 전에 차에 치여요 그냥.
<laughs>
보시면 이게 차가 다니는 데잖아요.
그쵸. 네.
이게 무슨 자살을 해? 자살하기 전에 차가 치이죠.
여기서. 네.
여기서. 그러고서는 이제 내가 이제 이렇게 이쪽에서 바로 야 니네들 가라, 나도 내 갈 길 가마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딱 이쪽으로 가려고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이쪽으로 가야지 이렇게 가니까 여기는 자살 장소가 아니라 그냥 차에 치여 죽죠.
예. 차 조심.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나는 니네들 잘 가라 이러면서 나는 이쪽으로 이 길로 다시 들어가야 되니까 딱 하는데 요쯤에서 갑자기 뒤에서 확 이렇게 이러면서 팔다리를 다 꺾고
네. 아, 경찰이. 아.
여기 있는 백차에다가 실으는데
시간은 언제쯤이었나요? 낮이었나요, 밤이었나요?
그 한 저녁 한 6시쯤밖에 안 됐어요.
저녁 6시쯤.
여기 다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이 보면 알겠지만 여긴 자살을 할 수 있는 데가 아니야.
네.
차에 치이면 치였지.
네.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갑자기 이제 팔다리를 다 꺾으면서 여기 있는 백차에다가 이렇게 집어를 넣으려고 그러니까 나는 안 들어가려고.
네. 네. 네.
만약 이 문이 이렇게 열려있으면 다리를 이렇게 걸쳤단 말이에요.
아, 네.
여기다가 이렇게 걸치니까 이 다리까지 다 치면서 여기다 쑤셔, 여기 이 뒷좌석이죠.
네. 네.
여기서 다리까지 다 치면서 여기다 쑤셔 넣었어요. 이게 만약 경찰차다 치면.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나는 갑자기 아니 이제 완전 멘붕이 된 거죠.
그쵸. 네.
완전히. 그러고는 어디로 갔냐면 여기 경찰차가 이 길로 일로 올라서 신흥역까지 가야 돼요.
네. 네. 이쪽 올라가서. 네. 네.
지하철 타고. 거기까지를 끌고 갔다니까요.
아. 차를 타고.
이 근처에 있는 정신병원도 아니고 신흥역에 있는 데까지를 끌고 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 경기도지사가 지정한 뭐 병원인가요, 거기가?
거기가 행정입원이 가능한 유일한 병원이라고 내가 나중에 쫓아가가지고서는 아니 씨 몰아내서 끌고 가서 왜 여기 신흥역에 있는 이 병원까지를 데리고 갔느냐 이랬더니 거기가 행정입원이 성남에서 가능한 유일한 병원이라는 거예요.
네. 네. 그러게요. <laughs> 네. 음. 네.
난 그 행정입원도 그때서야 처음 알았죠.
아니, 우리 국민들 중에서 이런 게 가능할지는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지금 이재명 성남시장이 지금 원희룡하고도 싸우고 막 하는 게 이게 지금 본인이 내가 볼 땐 소시오패스적인 경향이 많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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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연하죠.
그걸 했더니 발끈하는데 그 발끈할 이유도 없는 거예요.
네. 네. 자기는 빠졌잖아요.
이 장소 다시 한번 보시면 이게 자살할 수 있는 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김사랑 씨가 이제 막 자살한다고 신고가 들어왔고 막 경찰이 출동하고.
그건 개뻥이죠. 아니 여기 무슨 자살을 할, 그냥 CCTV를 안 내놓는 이유가 자기네들이 이런 장소에서 생으로 납치를 해갔으니
네. 지금까지 병원에 CCTV를 안 보여줬나요?
안 내준다니까요. 이 납치 영상도 안 하고 납치, 특히 제일 중요한 게 이 납치 영상이란 말이야.
그냥 멘트만 했죠, 뭐. 네. 네, 그렇죠.
이거를 내주지를 않는 거예요.
네.
아, 그렇게 납치해갖고 자기네들은 자해나 타해 위험이 있다고 그러는데 저기가 무슨 자해나 타해 위협을 할 수 있는 곳이냐고요.
<laughs> 네.
평지인데.
참.
그게 옥상 같은 데나 또 칼로 자기 손을 긋거나 하면서 어떤 행위가 이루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 게 하나도 없는 생사람 납치해 갔으니 못 내놓는 거지.
네.
당당하면 내놓으라 이건 거예요.
아니 <laughs> 이렇게 당당하다면서 뭐 특검 싫다 그러고 당당하다면서 CCTV는 싫다 그러고.
그러니까. 그런데 국감에 이명수 국회의원인가?
네.
거기에 나를 증인으로 신청을 했었어요.
아, 다 거절, 다 거부당했죠.
그 다 거부당한 거예요. 지금 당당하면 나 맨날 납치당했다고 주장하는데 그 납치가 아니라면 영상 까면 지들이 더 편한 거 아니에요.
네. 네.
이 여자가 2017년도부터 납치했다 그러고 몸통은 나는 이재명으로 본다라고 하는데도 그게 억울하면 까면 돼요.
<laughs> 진짜. 네.
이거를.
그렇죠.
나는 CCTV 다운도 받아달라고 그러고 이거 영상 달라고도 하고 했는데 다 거절한 게 성남, 검찰, 경찰, 법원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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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CCTV로.
네. 네.
나는 CCTV만 손에 쥐면 되는 건데 오자마자 이거 번호 적고서는 뛰어가가지고 이거 공개정보 요청을 했는데 그거 다 막아버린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김사랑 씨 입장에서 CCTV가 만약에 했는데 문제가 없었다면 인정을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CCTV도 안 보여주고 뭐 우린 자기네들끼리는 뭐 정당했다, 뭐 합법적이었다, 뭐 하니깐요.
지들끼리 뭐 그래. 지들끼리 정당했으면 CCTV를 까라는 거예요.
<laughs>
나는 이런 차 세대가 왔다고 생각을 해봐요.
아, 이런 차들 세대가 출동하고 여기 검은 스트렉스까지 와가지고 한 명을 잡아가려고.
봐보세요. 여기 올만 하잖아요. 이렇게 딱 오게 생겼잖아요. 그거 몰라. 여기서 온 차인지 어디서 온 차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차 세 대가 왔다니까, 이 차가.
네. 아.
그러면서 요런 데다가를 이런 데다가 쑤셔 넣은 거 아니에요.
네.
안 들어가려고 다리를 딱 버티니까 다리까지 다치고 막 머리까지 해가지고서는 나를 끌고 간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여기
충분히 세대 오죠. 여기도 세대가 세워져 있는데.
아, 그렇죠. 네, 네, 오죠. 네. 지금 뭐, 네.
그러고 나서는 이제 저를 어디까지 납치해 갔냐면 여기는 모란역이란 말이에요.
네.
이게 역을 비치면 알죠?
여기는 이제 신흥역이고요.
응.
김사랑님께서 이제 아까 어디였죠?
아까는 모란역에서 납치해서
모란역에서 납치가 되고 신흥역 두 거장 이제 더 와서 여기에서 이제 병원에 입원됐다고 합니다.
응. 응. 병원이 딱 보면 거기 병원이 있다는 거를 내가 성남에서 20몇 년을 살아도 몰랐다니까요. 어떤 건물인지 알면 더 깜짝 놀랄 거예요.
네, 지금은 그래서 이제 김사랑 씨께서 입원됐다는 그 정신병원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전 국민이 알아야지 될 사안이니까 이렇게 하지.
네, 그렇죠.
안 그러면 이런 놈이 대통령 되겠다는데 내가 미치지. 그러면 안 미치겠어요. 지 맘에 안 들면 누구나 다 납치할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저도 네.
행정입원 25명 됐다고 하는 것도 난 명단 좀 까가지고 전수조사 해봐야지 된다고 보는 거예요.
25명보다 더 많다? 또 생각하시는?
그럴 수도 있고,
네.
김문수 전 지사는 단 한 명도 없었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렇죠. 염태영 시장도 없었고 최성 시장도 없었어요.
네. 아, 뭐 같은 기간에 고양시에서는 뭐 인구는 똑같은데 한 명도 없었다고.
응. 그러니까 염태영 수원시도 마찬가지.
아, 그분이 이제 네, 수원시가 여기보다 더 많은데, 네.
수원시는 성남시보다 더 많아요. 수원시도 없고 그 고양시 최성 시장도 없었어요.
고양시, 네, 네, 네,
그리고 김문수 지사가 지난번에 방송했잖아요.
네.
자기 도지사 쪽에도 그런 해본 적이 없대요. 그러니까 시도지사 권한이잖아, 행정입원이.
근데 참, 네,
그 짓을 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김문수 지사가 더 놀라더라고요. 어머, 내가 도지사였을 적에도 그런 짓 해본 적이 없는데 이래가지고. 시민을 어떻게 가두냐는 거야.
예.